자, 가을 여행으로 바로 이곳은 어떨까요? 바로 여러분에게 가볼 만한 곳을 한 곳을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굿모닝 양림축제가 열리고 있는데요. 광주 양림동에서 열리고 있는 인문학 예술축제입니다. 자, 지금 한창 열리고 있는데요. 자, 이곳과 관련된 분을 모셨죠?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축제를 찾아서 이 가을을 즐기고 계신데, 그래서 오늘은요, 한희원 굿모닝 양림 추진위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가을 인문학 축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물론 뭐 이렇게 뛰어놀고 또 가수가 초청이 되고 먹고 마시고 이런 축제가 많이 있지만 굉장히 조용한 그런 축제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예, 소개를 해주시죠.
굿모닝 양림 축제는 2011년도에 오행기념관 이런 그 역사적인 그런 장소가 있거든요.
네.
근데 제1회 때는 우월순 선교사 사택에 그 아주 10월에 낙엽이 떨어진 데 시작했거든요.
네.
네.
처음에는 아주 작게 시작했는데 지금은 그 하루에 수천 명, 거의 10,000명가량이 오는 그런 인문학 축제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어제 다녀와 봤는데 올해 주제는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라고 굉장히 낭만적이고 멋지더라고요.
네. 아, <laughs> 네네.
역시 시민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양림동 자체가 그 많은 예술인들이 그 출신들이 많거든요.
네.
대표적인 그 시인 김현승 시인의 그 가을의 기도라는 시에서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라는
네.
네.
귀재를 따서 양림동의 축제에 오면 이렇게 떠들고 술 마시고 하는 그런 것보다는 숲속에서 사색하고 느끼고 위로받고 하는 그런 축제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1회 때부터 그 출연하는 가수들도 해바라기, 뭐 정태춘이라든가 이번에는 그 노래하는 시인 최성수 씨,
네. 네. 예.
네.
이영 씨 이런 분들이 나오셔서 정말 많은 시민들이 그 숲속에서 위로받고 하는 그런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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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 가수만 초대하신 거 아닌가요?
<laughs> 첫 가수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
<laughs>
네.
가수였죠.
네, 농담이었습니다.
예.
네.
자, 1회 때부터 지금까지 쭉 행사 추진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네네, 네. 네.
굿모닝 양림축제를 기획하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은 양림동 자체가 너무나 아름다운 데였고, 그리고 그 양림동에 그 살고 계시는 수많은 그 선각자들이 계세요.
아, 그럼요, 네. 네.
그러니까 1904년도에 그 목사님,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그분들이 뭐 스피아라든가 여성운동을 이렇게 만들었고, 그런 분들의 영향을 받은 그 광주 정신의 어머니라고 하는 조아라 여사님이라든가 뭐 최영주 목사님,
네. 네.
네.
그리고 또 많은 예술가들이 거기서 살았거든요. 뭐 정율성, 김현승 시인, 소설가 황석영,
네.
네.
화가 배동신, 뭐 이강하라든가 이런 너무너무 그 귀한 양림의 정신을 그냥 묻혀두기가 너무 아까웠어요.
네.
네.
그래서 그것을 이제 축제로서, 그래서 양림 축제는 정말 조용하고 사색적이고 그 상처를 치유해주는 그 위로의 축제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이렇게 보니까 기획, 제작, 그리고 아까 사진을 보니까 사회까지 이렇게
아, <laughs>
그래요.
1인 다역을 하고 계신데, 네.
처음에 이제 그 만들려고 할 때 뭐 예산이 불과 몇 천만 원밖에 안 됐거든요.
네.
네.
그걸 가지고 이제 축제를 하다 보니까 뭐 위원장이나 몇 사람이 전부 다 포스도 다 같이 붙이고 사회도 하고 정말 마을 축제였는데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8년간 제가 사회를 또 보게 됐고 있는데 좋은 사람이 있으면 이제 사회도 물려주고 해야지.
네.
<laughs> 네.
네.
예.
네, 혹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혹시 따로 없으신가요?
이제 처음에 보통 축제라고 그러면 우리나라 한국이 축제가 정말 많잖아요.
그렇죠.
네.
가서 보면 그 축제의 정신이 있는데 그 정신을 약간 비껴나가서 너무 이렇게 먹는 데 많이 치중한 것 같아서
맞습니다. 네.
네.
저희들은 처음부터 양림동만큼은 그렇게 술 마시고 떠들고 하는 그런 것보다는 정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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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이 있는 걸 하자고 해서 예.
감성을 채울 수 있는, 네.
네.
그랬는데 이제 그게 많이 젖어 있는 분들은 특히 주민들도 이게 말이 안 된다. 좀 먹고 마시고 해야 될 거
네.
네네네.
아니냐 해서 약간의 그런 그 저항이 있고 그랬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네.
왜냐하면 그 많은 분들이 다 양림동 곳곳에 있는 식당에 가서 다 드시고 그리고 내빈들의 그 축사가 없습니다.
네. 음.
이래 때 이제 보니까 너무 길고 그래서 저희들이 축사로 하지 말고 신앙송으로 하자 해서
네. 네.
네.
네 분들이 오시면 전부 다 무대에 올라가서 바바리도 입고 이렇게 나오셔서
네.
와.
그 김현승 시인, 이수복 시인의 시를 낭송하는 시민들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그거 들어보니까 양림동 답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예,
네.
네.
아우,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예.
그래서 오시는 분들도 그분들의 그런 어떻게 보면 똑같은 그런 이야기보다는 그분들의 신앙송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정말 좋네요.
네.
요즘은 광주로 여행을 할 때 제가 또 양림동을 다녀와 봤잖아요.
네.
이번 주말에 다녀와 봤는데 정말 필수 여행 코스가 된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러죠. 예.
이 새로운 문화 명소로 자리매김한 것 같은데 이 양림동에는 어떤 의미가, 남다른 의미가 있을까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너무 급속도로 발달되다 보니까 보존해야 될 것을 너무 많이 잃어버렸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양림동은 다행히 그 100년 전에 선교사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그 건물들도 남아있고, 그 선교사들이 양림동에 와서 살 수 있게끔 받아들인 그 어르신들이 계세요.
네.
네.
거기에 이제 이장우 가옥이라든가 최승현 고택 이런 조선시대 때 고택이 있고 수많은 예술가들이 또 살았던 이런 삼박자가 어울린 그런 데가 한국에 그렇게 많지를 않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정신이 양림동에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와서 뭐 펭귄마을이라든가 양림동 골목길을 걸으면서
네. 네.
네.
만나는 예술 공간들, 전시회 이런 걸 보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양림동에 와서
네.
네.
즐기고 있다 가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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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자료 화면에 나오는 이장우 가옥, 그리고 좀 전에 나왔었던 오엔 기념각을 포함해서 정말 옛 것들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자랑스럽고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행기념, 예, 예. 네, 네, 네.
자, 그리고 저희가 그 기념식 자료 화면도 봤었는데 기념식이 언제 열렸었죠?
전시는 10월 10일부터 31일까지 계속되는데요.
네.
공연은 10월 19일 날 사직공원 주무대에서 있었고요.
네.
네.
토요일 날 21일 날은 이제 가을 숲속 음악회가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인문학 강연이 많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전에는 조정래 소설가 그 노구를 이끌고 정말 간격 그 비 오는데 2시간 동안 열강했던 그런 기억이 있고, 작년에는 안도현 시인,
야. 네.
네.
올해는 치유하는 시인 정호승 시인과 김정훈 여러문제연구소 소장님이 오셔서 그 오행기념관이라는 100년 된 건물 안에서
네. 네.
네.
열강을 하셨는데 너무나 많은 시민들이 오셔서 그 강연을 듣고, 아, 그래서 양림동 다운 축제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양림동 축제가 지금, 예, 굿모닝 양림 축제가 이제 끝난 게 아닙니다. 이달 말까지 계속됩니다.
네, 예, 예.
예, 시청자분들에게 많이 와주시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
지금 특별한 전시회는 배동신 특별전을 하고 있어요.
네.
얼마 전에 뭐 10몇 억에 그 조그마한 작품이 국제적으로 팔려서 지금 전국적으로 이렇게 알려진 정말 그 광주의 좀 대표적인 그런 수채화 대가신데요.
네.
네.
그분의 작품을 30점 이상을 볼 수 있는 귀한 자리이기 때문에 꼭
네.
네.
와서 한번 그 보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네, 네. 자, 이렇게 좋은 계절의 굿모닝 양림축제 오늘 소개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예.
네.
자, 계속해서 또 양림축제 많이 힘써 주시고 많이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